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시즌 신한솔뱅크 KBO 리그 LG 트윈스 대 기아 타이거즈의 올 시즌 열 번째 맞대결이 펼쳐지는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입니다. 일 번에 오늘 박해민, 그리고 이 번에 문성주 테이블 세터진, 중심 타선 삼 번 지명타자 김현수, 사 번에 문보경, 오 번 박동원, 후반기 등판 오늘 나서겠습니다. 열여덟 경기 현재까지 칠 승 사 패 거두고 있고요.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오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이번에도 땅볼이고요. 유격수 정면 편안하게 일 루에서 처리됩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이번엔 연속 스트라이크. 스윙! 끌려 나옵니다.
자, 지금의 이 포크볼이죠.
네.
몸쪽에 빠른 공이 두 개 들어갔기 때문에 김선빈 선수의 hitting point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픈 사리. 헛스윙. 시즌 치리노스 상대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원 앤 투. 높게 에이비에스 반응! 기계를 감동시키는 피칭과 함께 치리노스가 연속 타자 탈삼진, 그리고 똑같은 삼자범퇴 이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이천이십오 시즌 몸쪽공 대처인데요. 좌익수 박관우 내려와서 처리합니다. 초구부터 때렸습니다. 내야를 벗어난 지점 이루수 구본혁 선수가 처리하는군요. 그렇습니다. 파울. 전통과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 회까지 탈삼진 세 개를 곁들이는 피칭, 치리노스도 여섯 타자 한 명도 내보내지 않는 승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공격. 호수 스물네 개였던 치리노스, 이번엔 파울이고요. 그 선택 스윙! 삼진입니다.
자, 오늘 이 좌타자에게 몸쪽 깊숙한 곳에서 휘어져 들어가는 투심.
오투를 만든 치리노스인데요. 내렸고 먹혔습니다. 느린 땅볼 유격수 전진 잡아서 일 루 송구 투아웃입니다.
자, 이거
스타트 땅볼인데요. 유격수 주워들면서 일 루까지 여유있게 보냅니다. 쓰리아웃, 이렇게 이닝을 정리하는 치리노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걷어냈어요. 박해민 타구 오른쪽 높게 멀리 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자, 지금 타구는 방망이에 컨택되는 순간에 우익수가 정지됐어요. 바로 넘어갔습니다.
예.
자, 어제 경기부터 오늘 경기까지 홈런 타자 박해민이네요.
아, 어제도 오늘도 거포 박해민입니다. 선제 솔로포.
야, 워낙 잘 맞았기 때문에 나성범 선수의 발이 그대로 스톱됐어요.
예.
야, 정말 그렇습니다.
오른쪽 담장을 훌쩍 넘깁니다.
매직 박해민. <laughs> 또 보시면 가운데 좀 몰렸더라도 자, 풀카운트에서 가볍게 돌렸는데 워낙 정확한 타이밍, 정확한 배팅 스윙 스팟에 맞았어요.
<laughs> 아, 트중박 트거박. 예, 어, 기가 막힙니다 오늘.
<laughs>
선두타자 김선빈. 땅볼 이 루수 구본혁 앞으로 흘러갑니다. 일 루에서 원아웃. 초구부터 때립니다. 중견수 방면 여유 있는 박해민. 원볼 투 스트라이크. 당긴 타구 내야에 갇힙니다. 이 루수 정면 구본혁이 일 루 보내면서 만드는 쓰리아웃입니다. 삼 자 범퇴. 치리노스 이번 이닝 투구수 단 일곱 개로 제압하고 있습니다. 이대형 위원의 <laughs> 마음 아픈 이야기까지 잠깐 전해드렸고요. 저 높은 공을 잡아챘는데요. 왼쪽입니다. 박동원의 타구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자, 지금 초구 변화구 높은 쪽의 공인데 변화구에 회전이 많이 걸리니까 지금 빗맞은 느낌이 있었잖아요.
예.
그대로 뻗어갔습니다.
사 회에는 선두타자 박해민, 오 회에는 선두타자 박동원.
자, 초구를 이렇게 높은 쪽의 변화구를 방망이가 잘 나오지 않는데 지금 박동원 선수가 하나의 공을 노리고 들어왔어요.
네.
쭉쭉 뻗어갔습니다.
오른쪽 왼쪽 담장을 한 번씩 무너뜨리면서 LG 트윈스 홈런 두 방으로 이 대 영 앞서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슬라이더가 높잖아요.
예.
그러니까 방망이 끝에 걸린 느낌인데 타구가 생각보다 몇 발 뻗었어요.
네.
지금 박동원 선수의 표정도 넘어갈 수 있을까?
갈까? 갈까?
약간 의심하는 눈빛인데 넘어가 버렸어요.
네.
<laughs> 놀랐어요.
<laughs>
<laughs>
초구 일단 허쳤고요. 이 구 바깥쪽 보더라인 물고 들어가면서 스트라이크. 빨리 만들고 있는 오늘의 치리노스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이렇잖아요. 원쪽을 커버하기 때문에 hitting point는 앞으로 가 있다. 그럼 낮은 변화구에 참을 수가 없다.
예.
공식적인 패턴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구 때렸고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유격수 오지환의 수비가 이어집니다. 투아웃. 하나 때립니다. 오선우의 타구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중견수가 쫓아가서 지웁니다. 엘지 대 KIA의 팀간 십 차전이고요. 선두타자 구본혁 선수가 초구를 때려봤습니다. 우중간 넓은 곳 떨어지면서 갈라놓습니다. 구본혁 여유있게 이 루 점령합니다. 이 루타.
자, 초구의 바깥쪽 공을 완벽히 노리면서 그대로 힘들이지 않고 밀어냈어요.
예, 박해민의 득점, 득점권 타석 당겼습니다. 일 루 쪽에 땅볼이고요. 투수 베이스 커버 김도현 베이스 밟습니다.
자, 지금 김태군 선수가 이 우측의 타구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팔을 벌렸잖아요.
네, 높은 코스였고요. 삼 루로 쏩니다. 오, 구 빠집니다. 구본혁이 출발하면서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점.
자, 지금 김태군 선수도 분명히 리드폭이 크다는 걸 의식하고 있었고 지금 삼 루에 송구를 하겠다는 마음이었는데 위즈덤 선수와의 사인 잘 맞지 못했어요. 베이스 커버가 늦었고 지금 송구도 오른쪽으로 빗나가면서 허무하게 한 점을 더 내줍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던질 준비를 했잖아요. 높게 들어오니까 바로 쐈어요. 자, 여기서 위즈덤 선수는 베이스 쪽으로 왼쪽으로 나갔다 다시 들어오니까 쉽지 않았습니다.
네, 변화구 타이밍 맞춰 때렸는데 삼 루수 정면이었습니다. 자리 옮긴 구본혁의 수비. 원아웃. 벼랑 끝에 몰리는 김호령. 때렸어요. 직선타입니다. 이 구째 때렸고 투수키 넘깁니다. 이 루수 전진 끊으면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
자, 지금 어려운 공을 잡고 또 어렵게 송구를 했는데 문보경 선수가 이 공을 처리해줍니다.
신민재의 적극성 그리고 문보경의 안정감. 또 한 번 걷어냅니다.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을 때립니다. 또 하나의 장타. 박동원 이 루 도전 지나서 삼 루로 갑니다. 박동원 삼 루, 박동원 삼 루 여유 있어요.
자, 지금 타이밍이 좀 늦어서 방망이 안쪽에 걸려서 넘어가지는 않았지만 지금 릴레이 플레이가 빠지면서 삼 루까지 갑니다.
예. 안타와 실책이 결합돼서 만들어진 박동원의 삼 루 진루입니다.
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니까 워낙 적극적으로 칠 수가 있는 카운트였고 코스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예.
자, 펜스를 바로 때렸고 여기서 송구가 잘못됐어요.
아.
지금 원하는 곳을 일 차적으로 던지려고 하다가 내야수의 커트맨이 안 보이니까 그 정지 동작에서 손이 빠져버렸어요.
네. 투구수 아흔 개를 넘어가는 김도현. 받아 때립니다. 신민재 타격. 전진 수비 건너가는 안타입니다. 적시타.
자, 지금 풀카운트에서 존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지금 바깥쪽의 코스의 공을 신민재 선수가 정확하게 타격합니다.
예.
자, 또 한 점 도망가는 엘지죠.
정확한 타격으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신민재의 추가 일 타점 적시타. 사 이닝 연속 득점 사 대 영 스코어 엘지입니다.
자, 가운데로 몰린 빠른 공을 정확한 컨택. 자, 수비부터 들어와가지고 도망가는 타점까지 만들어줍니다.
예. 장현식 투수 올라온 엘지 트윈스고요. 서른두 경기 구 세이브와 이 홀드 일 승 이 패. 초구 헛스윙. 스윙! 끌려 나오면서 삼진입니다.
자, 완벽히 꺾여져 나갑니다.
네.
공 세 개로 선두 타자를 돌려세웠어요.
그렇습니다. 밀어냅니다. 일 루수 끊었어요. 페어볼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자, 자, 이렇게 잡기 위해서 후반에는 라인 수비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자, 평상시 같으면 그냥 이루타인데 잡아내잖아요.
와, 이걸 해내는 문보경 일 루수.
그래서 수비의 위치는 경기 초반인지 후반인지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임서빈 선수는 못 들었고 들어올린 고종욱 선수의 타구입니다. 파울 지역 일 루수, 이 루수, 신민재, 신민재 비켜주면서 못 잡습니다. 변화구 바깥쪽 통합니다. 원투에서 따라 나와요. 자, 이렇게 이닝을 잠재우는 장현식. 포수비의 도움도 받고 삼진도 두 개를 추가합니다.
오 구째 때렸고 센터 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선두 타자 안타. 때렸고요. 삼 루 쪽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 일 루 갑니다. 아웃이에요. 더블 플레이 완성.
자, 낮은 변화구로 땅볼 유도, 매끄럽게 병살까지 유도를 합니다.
예, 오선우 끌려 나오면서 초구 스윙. 삼 구 바깥쪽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투 끌려 나옵니다. 배 돌았고 낫아웃 상태에서 일 루 연결합니다. 아웃카운트 만들어지면서 구 회 말 KIA 타이거즈 점수를 내지 못합니다. 양팀 정규 이닝 사 대 사. 변화구 타이밍 맞춰서 때렸고요. 내야를 건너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자, 지금 대주자로 투입이 돼서 첫 번째 타석인데 너무나도 중요한 선두 타자로서 안타로 출루가 됩니다.
예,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입니다. 문보경 사 번 타자. 오 구 때립니다. 왼쪽 좌익수 뒤로 물러나는데 타구는 넘어갑니다.
자, 어제도 밀어서 넘어갔고 오늘 또 밀어서 연장전에서 경기를 뒤집었어요.
아, 연장에서 트윈스가 보물을 찾습니다.
자, 엄청난 파워입니다. 두 경기 연속 밀어서 홈런을 기록하는 문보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십육 호 사 대 사의 균형을 십 회 초 무너뜨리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육 대 사.
자, 이미 카운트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완벽하게 타자의 카운트에 몰려 있었고 존을 통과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예.
문보경 선수가 놓칠 수가 없는 카운트였습니다.
야, 박해민, 문보경 이틀 연속 홈런.
자, 지금 바깥쪽에 들어가는 공을 그대로 밀어서
예. 자, 다시 봅니다. 밀어서 담장을 무너뜨리는 문보경에 다시 앞서 나가는 투런포.
지금 가운데 몰렸는데 지금처럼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카운트였어요.
예.
자, 팔 번 하위 타수부터 시작이지만 한 명의 선수만 출루가 돼도 일 번 타수도 올라갑니다.
그렇죠. 파울. 잡아당겼고 좀 일찍 나갑니다. 파울. 원앤투. 변화구 바깥쪽 통합니다. 루킹 삼진.
자, 지금 슬라이더는 이우성 선수가 반응을 했어야 하는데 자, 그대로 지켜보면서 아웃카운트가 늘어납니다.
예. 때렸고요. 애매한 땅볼입니다. 포수 박동원 주워들고 일 루에 아웃입니다.
자, 수비 선택 미스로 위기에 몰렸지만 정말 결정적인 상황에서 연속 포크볼 네 개로 경기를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오 한 점 차를 지키는 엘지 트윈스 이번 시즌 첫 연장 승리와 함께 삼 연속 위닝 시리즈를 확보합니다.
자, 어제 경기처럼 뭐 예측할 수 없는 승부였고 문보경 선수의 연장전에서 결정적인 홈런, 또 유현창 선수의 마무리로 엘지가 두 경기를 먼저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